당초 창원시가 창원 새 야구장 명칭 선정위원회를 통해 시의회에 전달한 명칭은 창원 엔씨파크입니다. 하지만 백사 년이라는 긴 역사를 담은 마산 지역 야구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됐다며 새 야구장의 명칭에 마산이 들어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마산 지역을 중심으로 나왔습니다. 창원시의회는 십사 일 창원시 새 야구장의 명칭 문제를 두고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었습니다. 야구장 명칭 관련 조례안에 대해 기획행정위원회의 회의가 이어졌고 회의 끝에 마산 종합운동장은 마산야구센터로, 새 야구장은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으로 조례안이 수정됐습니다. 본회의에서는 최초 새 야구장 대상지였던 진해 지역 시의원의 반대도 나왔습니다.
마산은 통합의 정신을 버리고 지역적인 이기주의로 아직도 진해의 흘리, 진해가 흘리는 눈물을 외면하며 웃으며 잔치를 벌인다면 더 이상 통합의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지역적인 논쟁보다 특례시의 창원, 큰 창원으로 만들어가길 부탁드립니다.
창원시 새 야구장 명칭을 두고 표결에 들어갔습니다. 그 결과 마흔한 명 의원 중 스물일곱 명의 의원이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에 찬성했습니다.
재적위원 사십일 명 중 찬성 이십칠 명, 반대 십이 명, 기권 이 명입니다. 따라서 의사일정 제삼 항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창원시 체육시설 관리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마산 지역 시민들은 창원 새 야구장 명칭에 마산이 들어갔다는 소식에 이제 한시름 놓았다고 말합니다.
먼저 그 마산 창원 진해가 통합되면서 어 물리적 그 통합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그 갈등을 겪고 있었는데 이번에 창원시의회 의원님들이 그 현명한 판단을 해주셔서 그 이 앞으로는 이제 상생 정치를 가지 않나 생각하고 먼저 감사드립니다.
이번 창원시 의회의 결정은 누가 찬성하고 반대했는지 알 수 있도록 기명 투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창원 새 야구장의 명칭이 논란 끝에 마산을 포함시키는 것으로 최종 결정됐습니다. 하지만 시민들의 공론화를 거쳐 결정된 명칭을 시의회가 변경한 것에 대한 논란이 또다시 불거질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전주연입니다.